화성시는 지역 내 미술가 양성을 위해 무료로 창작 공간을 제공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입주한 작가들이 그동안 작업해온 결과물을 선보이는 미술 전시회가 향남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시간이 되시면 전시회에 들러서 막간의 힐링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임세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잎사귀 사이로 먹음직스러운 청포도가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한파가 반복되는 추운 날씨인 요즘이지만 그림 속 계절은 벌써 여름입니다. 겨우내 말라비틀어진 들풀 사이에서 피어난 아름다운 빛깔의 꽃잎들. 머지않아 찾아올 따뜻한 봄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화성시 생활문화센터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물빛 그리다 전시회입니다.
화성시문화재단에서는 화성시민 생활문화 활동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미술, 수공예, 조각 등 생활문화 예술 분야의 아마추어 작가 혹은 신진 작가들을 모집하여 오픈스튜디오 형식의 입주 창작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빛 그리다 전시는 입주 공간에 입주하여 창작 활동을 하는 작가님들의 전시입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화성시 생활문화센터 입주 작가들의 감성 어린 미술작품 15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물빛 그리다 전은 1월 31일까지 전시 진행됩니다. 많은 화성 시민분들께서 친구 혹은 자녀분들과 생활문화센터에 오셔서 따뜻한 차 한 잔과 전시를 즐기며 문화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진을 보는 듯한 정교한 묘사와 서정미가 돋보이는 작품들을 통해 일상 속 막간의 힐링을 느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화성시 문화재단은 올해도 생활문화센터 창작공간에 신규 입주할 예술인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오는 12일까지로 자세한 내용은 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